아, 아. 시작! 뛰어내리기! 동굴로 가자. 이거 어제 연습 되게 많이 해서 딱 가운데 착지하는 법을. 토미 건? 오, 더블 토미 건. 하나 벡터로 바꿀까? 밸런스를 위해서. 사십오 탄, 사십오 탄, 사십오 탄.
같은 싸구려로 만드는데 가격도 싸구려로 만듦.
<laughs> 배낭, 보정기. 더 육 배율 달리네요, 벡터에. 육 배율 너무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버릴게요. 대용량 퀵드로우 탄창 아주 많이 필요하고. 이거, 이거 뭐야, 코박죽 있잖아요? 근데 저거 뭐라고 불러요, 사람들 보통? 나는 코박죽이라고 부르거든요? 콩비지요? 콩비지보단 코박죽이 낫다. 구십오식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콩비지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구글 검색에, 구글에다가 구십오식이라고 검색하면은 총이 안 나오고, 어, 총이 안 나오고 다른 것들이 많이 나와요. 저거 어디서 소총이 나왔어? 오우, 아프네. 의료용 키트. 아, 구상 쓰자. 구급상자. 아니, 의료용 키트 쓰자. 어차피 이거 아끼다가 안 쓰게 되더라고요. 여기 보트도 있네. 근데 보트 안 타고 차 타고 갈게요. 오우. 오우. 조심. 이렇게 재밌는 탈 곳이 얼마, 어, 깜짝이야. 이렇게 재밌는 탈 곳이 얼마나 많은데. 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구급상자. 어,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부스스. 시작! 어디 가지? 또 구멍 갈까? 아, 왜 그러죠? 오, 아우. 연료통. 아, 여기 연료통 필요 없어요. 생각해보니까. 차를 안 타거든. 영양 퀵드로. 뭐야, 뭐야. 어, 깜짝이야, 뭐야. 깜짝이야. <laughs> 구급상자? 대형량 퀵드로 탄창? 뭐야, 깜짝 놀랐네. 깜짝이야. 점프. 잠깐 안 먹, 아이고. 잠깐 안 먹고요. 피 안 달았습니다. 잠깐 안 먹고 여기 위에 큐비제, 큐비제, 아, 이게 힘들다. 저거 먹을게요. 저거 뭐야. 호박죽 먹을게요. 이거 들고 다녀야지, 일단. 바꿔야지, 이걸로. 스카보다는 그런 느낌? 아, 근데 내가, 이, 내가 총기를 평가하는 것 자체가 좀 웃긴 것 같아. 그만 물어봐요. 창피해. 땡걸로, 어, 깜짝이야. 땡걸로 인식이 안 돼가지고. 건너가자, 건너가자. 어디서 왔지? 내가 절로 갈 건데, 저기 있진 않겠지, 설마? 타이어 안 터트리려고요. 타이어 터트리는 거 자꾸 사람들이 약간 막 유행되는 것 같아. 그래서 나 이제 안 따르기로 했어. 뭔가 당연히 내가 타이어를 터트려야 된다는 그런 걸 막 예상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저는 예상에 당하지 않는 사람이 좋아서. 어, 깜짝이야. 어, 있어. 쟤도 아마 수류탄 던질 준비를 하고 있겠죠? 더 위로 해야 되나? 아, 더 위로 해야 되네. 얍. 전진. 맞았나, 쟤? 아! 잘 쏜다. 뭐더라? 매칭이 시작, matchmaking이 시작되었습니다. 였나? 준비 중. matchmaking이 시작되었습니다. 뭐야?
잠깐만요. 게임이 꺼졌어요, 그냥. 어, 뭐야. 어, 이거 어디야? 어, 여기 서버 완전히 막았었나 보네? 다 바다에 빠져 죽을 운명이네요, 저 사람들은. 아, 아깝다. 이거 종점 메타 하면은 저거 내가 다 잡는 건데. 바다에 떨어져가지고 하필. 배낭. 오, 깜짝이야. 어, 나 아니구나. 나 쏜 거 아니구나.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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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소총 있어야 되는데, 소총. 경찰조끼. 소총 있어야 되는데. 소총 있다.
펀즈야 오픈 롤코타 설치했는.
소총. 되게 오픈 롤코타 투를. 헬멧. 어, 이 바로 위에 있거든요. 쿠라! 어, 내가 죽겠다! 오! 어, 헤드샷 맞았어. 대자로 뻗었죠? 오, 이거 봐! 헤드샷 그 자체! 대용량 탄창. 대용량 퀵드로우 탄창. 손풀지 않을 것 같아. 삼 레벨 배낭, 칠 탄, 칠 탄. 발소리. 그림자다. 그림자 왔어. 이렇게 하면 맞을까? 화염병. 어! 어, 장전 안 돼있어. 어, 장전 안 돼있어. 어, <laughs> 장전 안 해놨어. 준비 중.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이런 거 상상하는 거예요, 상상.
저 안에 마피아들이 처리한 사람이 있어.
동굴 가야겠다. 동굴로 갈게요. 동굴은 좀 약간 너무 위험한 것 같거든요. 또 허무하게 죽을 것 같아서 방금처럼. 저쪽 앞으로 갈게요. 바로 앞에 있는 집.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어, 어, 데미지 안 나네? 뭐지? 칠 탄, 삼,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가 아니고 뭐야, 프라이팬. 조끼. 어, 이거 총 안 나와. 어, 주사기. 주사기는 원래 죽자마자 써야죠.
아냐 그래도 지난 일 영.
나 왜 총이 안 나오냐 근데? 큰일 났네. 어, 여기 내겼을 텐데 분명히 사람. 헉, 발소리 나 안에서. 발소리 났는데? 발소리 났는데? 저기 타임스. 어, 큰일 났어. 아, 큰일 났다. 망했다. 어떡해, 큰일 났어. 섬광탄 맞아라! 맞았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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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은 것 같아, 맞은 것 같아. 섬광탄 맞았어. 나 못 찾아, 못 찾아, 나 못 찾아. 섬광탄 맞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걸 삽니다, 이렇게. 나 찾지 못했죠? 일단 섬광탄 범위 자체가 엄청 늘었고요. 그 옛날엔 잔상 같은 건 안 남았잖아요. 근데 이제 잔상도 남아요. 예, 그 서든어택에 있는 거. 펌프 액션. 엠포에 삼 배율에 칠 탄 버리고 오 탄 먹고 헬멧 먹고 장전하고, 그 다음에 엄프. 벡터다. 벡터 써야지. 수직손잡이, 대용량 탄창, 삼 배율 스코프, 라이, 아, 오 탄, 오 탄, 수류탄. 터진 것 같은데? 이제 이 건물.
어, 연막으로 불 끌 수가 있긴 한데 이, 이 그게 별로 의미가 없는 게.
그리고 현실로 따지면 총 쏘다가 총알도 걸리고 해야 돼.
어, 이거 봐, 깜짝이야! 어, 이거 깜짝이야. 어, 놀래라! 들어가고 나서 한 이 초 위에, 이 초 있다가 발견했잖아요? 그래서 그 이 초 동안 여기 당연히 사람이 없겠구나 했거든요. 그래서 더 깜짝 놀란 것 같아. 봐봐요, 이거 보면은 내가 정확한 검색 결과를 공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시크릿 모드로 해둘게. 왜냐면 내 그게 안 뜨니까. 나랑 별로 그 관련, 그거, 관련 검색어가 안 뜨니까. 큐비제트라고 검색하면은, 봐봐요. 큐비제트라고 검색하면 이렇게 총이 뜨는데, 구십오식이라고 검색하면은 일단 총을 들고 있는 무언가가 뜨죠?
少女前線。
<laughs>
미국에서 가슴 성형한 사람을 뭐라고 부르는지 암? 뉴저지.
야, 이 재미없다, 그거는. 수준 미달의 개그였어요, 저거는. 아까 위치 에너지는 좀 재밌었어.
자축인 묘진 샤오미 보조 배터리.
<laughs> 다시 운전하기. 토미건 소음기 달리면 보정기 효과 안 사라질걸요? 그거 옛날에, 어, 깜짝이야. 어, 이거, 이거 멈추면 안 되는데? 잠깐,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어, 큰일 났어. 저기 멀리 있네, 저기 멀리. 그냥, 그냥 무시하고 이쪽 갑시다. 나무 일직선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은 아마 잘 안 맞을 수 있을 거야. 어, 맞네. <laughs> 어, 맞네요. 누구 왔다, 여기. 사이 가면 두 갠데? 벡터, 삼 레벨 배낭, 진통제, 곱상자, 홀로그램 조준기,
안녕하세요. 오늘 클레이 사격장에서 십이 게이지 샷건을 쐈는데 제 에임이 펀즈님 급이어서 너무 슬펐어요.
대용량 퀵 터보 탄창.
이제 유발할게요.
그거 왜 슬퍼요? 사십오 탄, 사십오 탄, 사십오 탄. 이거 벡터 두 개 되자. 깨닫겠다. 그러자. 출발! 엄청난 어그로가, 어, 좀 뭐야? 다시 있다. 어, 저 뭐냐? 와! 이 킬 됐다. 출발. 이렇게 하면 여기 산 위까지 올라가자. 저 산 위에 올라왔는데 별로 없을 거예요. 어, 저거 보임. 어, 저거 보임. 보라! 와! 언덕에서 늦었다. 느리다. 로비로 나가기. 어, 그러니까 저 사진 나오는 거 좀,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너무 이상해. 그냥 밑에 팀만 추가했으면 좋았을 텐데. 깔끔한 배그 로고 딱 떴을 때 엄청 멋있잖아요? 이번에 안 갔던 데 가볼까? 그냥 이런 데 가볼까? <laughs> 근데 의뢰 맞고, 어, 이거 왜 이렇게 많냐, 사람들? 큰일 났다. 어, 이러면 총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어, 나왔네? 발소리 나죠? 왜 안 들어와? 들어와.
됐다. 사배율 스코프, 대용량 탄창, 에이케이, 칠 탄, 칠 탄, 사배율, 대용량 탄창, 오 탄, 배낭, 진통제. 됐다. 앞배낭 레벨 이. 구급상자. 벡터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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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벡터 앵글 안 달리고 십이 기지 버리고 오. 옆으로 안에 타기 출발. 벡터 하프 달려요? 그렇구나. 어, 깜짝이야. 놀래라. 호박 쪽이네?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 쏴? 어, 나무! 설마 죽지 않겠지? 오, 안 죽었어. 버려. 됐어. 구급상자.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깜짝이야. 어, 놀래라.